거북목이 되면 근육의 길이나 힘의 불균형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통증이나 일을 하실 때 불편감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오늘은 도구 없이 이렇게 짧아진 근육의 길이를 늘려주는 스트레칭 방법과 약해진 근육들의 근력 운동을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흉쇄유돌근을 먼저 찾아보실 건데 한쪽으로 고개를 돌리시고 쇄골 아래쪽에 사선으로 잡히는 근육들을 잡아서 귀 끝까지 같이 주물주물 해주실 거예요. 이때 손가락 끝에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가볍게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돼요. 근육을 풀어주실 때는 너무 강하게 풀어주시면 근육이 다시 긴장되기 때문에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마사지를 하다 보면 더 두껍게 잡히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은 조금 더 자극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반대쪽까지 같이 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목 근육의 길이를 늘리는 스트레칭을 해보실 거예요. 앞뒤 좌우로 이렇게 네 가지 동작으로 구분해서 해보실게요. 고개를 가볍게 숙이실 건데 턱을 살짝 당기신 상태에서 그대로 바닥을 보실 거예요. 이때 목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정도로만 숙이시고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손은 깍지는 끼지 마시고 그냥 포개신 상태에서 머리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팔 무게가 중력 때문에 내려가는 힘으로 근육의 길이를 조금 더 늘릴 거예요. 이렇게 10초 유지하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다시 한 번 더 턱 당기셔서 숙이시고 10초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다시 한 번 더 내려가실 때는 조금 더 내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숙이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셔서 손 내리시면 돼요. 이번에는 옆쪽 근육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한 손은 자연스럽게 바닥에 손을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반대쪽으로 목을 늘려주실 거예요. 이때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어깨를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10초 유지해 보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고개를 젖히신 다음에 손을 가볍게 올려주세요. 10초 유지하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왼쪽으로 고개 젖히시고 한 손은 길게 옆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어깨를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내려가시고 어깨 밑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시고 마지막으로 내려가셔서 조금 더 자극 주시려면 머리 위에 살포시 손을 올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이번에는 뒤쪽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 고개를 한쪽으로 돌리신 다음 그대로 앞으로 살짝 숙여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한 손 뻗으셔서 어깨 내려주시고 10초 유지하실 거예요. 약간 사선 뒤쪽으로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고개 돌리시고 숙이셔서 10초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다시 돌려서 숙이시고 이때 조금 더 자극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손을 머리 위에 살짝 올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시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같이 왼쪽 돌리셔서 숙이시고 팔 편안하게 뻗으시고 어깨 내려주시면서 10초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시고 다시 왼쪽 고개 숙이시고 손을 올려주실 때는 가볍게 당기는 느낌보다는 그냥 툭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왼쪽으로 고개 돌리시고 그대로 숙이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이런 식으로 자주자주 반복해 주시면 목의 스트레스를 줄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